엄상백 오른쪽 화살표 문동주, 한화 선발 변경 이후 에이스 대우 그대로 대전 왕자 신구장 첫 등판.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강속구 투수 문동주 이십이가 대전 신구장에서 첫 등판에 나선다. 갑작스러운 경기 취소로 등판 일정이 조정될 가능성도 있었으나 문동주는 기존 계획대로 마운드에 오른다. 한화는 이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롯데 자이언츠와의 홈경기 선발로 우완 문동주를 일 일 예고했다. 원래 일 일 예정됐던 롯데전 선발로 사이드암 엄상백이 예고됐으나 하루 뒤로 미루지 않고 문동주가 그대로 등판하게 됐다. 엄상백의 몸 상태에 이상이 있는 것은 아니면 이는 코칭 스태프의 결정에 따른 것이다. 현재 문동주는 단계적으로 몸을 끌어올리는 중이다. 지난해 구월 초 어깨 통증으로 시즌을 조기에 마친 문동주는 겨울 동안 재활에 집중했고 호주 멜버른과 일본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에서도 실전 등판 없이 컨디션을 조절하며 몸을 만들어왔다. 시범 경기부터 본격적인 실전 투입이 이뤄졌다. 지난달 십일일 문학 에스에스지전에서 일 이닝 십구 구를 던졌고 십사일 사직 롯데전에서는 이 이닝 이십팔 구를 기록하며 점차 투구수를 늘렸다. 이후 오 선발로 시즌 로테이션에 포함되며 정규 시즌을 시작했다. 첫 등판이었던 지난달 이십칠일 잠실 엘지전에서는 계획된 육십구를 던지며 마운드에 올랐다. 당초 삼에서 사 이닝 정도가 예상됐으나 오 이닝 동안 단 일 피안타 무사사구 육 탈삼진 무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해 승패 없이 물러났으나 오 회까지 육십일 구로 매우 효율적인 투구를 펼쳤다. 직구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 평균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구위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로부터 오 일 휴식을 취한 뒤 이날 롯데전에 선발로 나선다. 투구수는 칠십에서 팔십구 수준으로 조정될 전망이다. 특히 대전왕자라는 별명을 가진 문동주가 신구장 마운드에서 처음 던지는 경기라는 점도 주목할 부분이다. 시범 경기를 포함해 대전 신구장 마운드에서 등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문동주가 예정대로 등판하게 되면서 사 선발로 시작한 엄상백의 등판 일정은 뒤로 밀리게 됐다. 삼 일 롯데전에 선발로 나서거나 한 차례 로테이션을 거르고 육 일 대구 삼성전에 등판할 가능성이 있다.
이 경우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도 원래 계획된 일정대로 등판할 수 있다. 반면 엄상백이 삼 일 롯데전에 나서게 된다면 폰세, 와이스, 류현진의 등판 일정이 하루씩 밀리게 된다. 한편 일 일 예정됐던 KBO 리그 전국 다섯 개 구장의 경기는 지난달 이십구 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발생한 야구팬 사망사고로 인해 모두 취소됐다. 케이비오는 희생자를 추모하는 의미에서 일 일 퓨처스리그 경기까지 전면 중단하기로 결정했다. 사고가 발생한 창원에서 열릴 예정이던 에스에스지엔씨 삼 연전은 모두 연기됐으며 잠실 키움 두산전, 수원 엘지케이티전, 대전 롯데 한화전, 광주 삼성 기아전 등 나머지 네 개 구장의 경기는 이 일부터 정상 진행된다. 이 같은 변수로 인해 한화뿐만 아니라 몇몇 팀의 선발 투수에도 변화가 생겼다. 케이티는 일 일 예고됐던 소형준 대신 이 일 오원석이 마운드에 오른다. 기아는 윤영철에서 김도현으로, 키움은 정현우에서 윤현우로 선발을 변경했다. 반면 엘지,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롯데, 김진욱, 삼성, 최원태, 두산, 최승용은 일 일 예정됐던 선발 투수를 그대로 이 일 경기에 투입하기로 했다. 문동주는 현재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에서 가장 촉망받는 투수 중 한 명이다. 이천삼 년 십이월 칠일 생인 그는 한화 이글스의 우완 강속구 투수로 시속 백오십팔 킬로미터에 달하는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문동주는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한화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고 있다. 그의 성장 가능성과 엠엘비 진출 가능성까지 거론되면서 한국 야구계에서도 큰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다. 문동주는 인천에서 태어나 진흥중학교를 거쳐 광주진흥고등학교에서 야구 실력을 키웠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강속구 투수로 이름을 알렸으며 전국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많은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받았다. 특히 이천이십 년 황금사자기 전국대회에서 인상적인 투구를 선보이며 프로팀들의 눈길을 끌었다. 그의 투구 스타일은 강한 직구와 함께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평가받았으며 경기 운영 능력 또한 뛰어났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그는 고교 무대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하며 프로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 한화 이글스 입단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일 순위로 한화 이글스에 지명되며 프로 생활을 시작했다. 한화는 리빌딩을 진행 중이었으며 문동주는 팀의 미래 에이스로 성장할 자질을 충분히 갖춘 선수로 평가받았다. 입단 직후부터 많은 기대를 받았지만 프로 무대에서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다. 그는 신인 시즌 동안 경험을 쌓으며 기량을 발전시켜 나갔으며 첫 시즌 후반기부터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삼 시즌에서 문동주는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며 본격적으로 KBO 리그에서 존재감을 발휘했다. 평균 자책점, 에라를 사 점 영영 이하로 유지하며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였고 최고 구속 백오십팔 킬로미터를 기록하며 리그에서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다.
한화 팬들은 그의 등판을 기대하며 그가 팀을 이끌어갈 에이스로 성장할 것이라 믿고 있다. 또한 그는 시즌 중반 이후 완급 조절 능력을 키우며 경기 운영에서도 발전된 모습을 보였다. 빠른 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변화구를 활용한 피칭으로 상대 타자들을 효과적으로 압도했다. 이러한 발전 덕분에 그는 KBO 리그를 대표하는 젊은 투수로 자리매김했다. 문동주는 빠른 직구, 포심 패스트볼 외에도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한다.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활용하여 타자들을 압도하며 특히 슬라이더의 각도가 예리하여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또한 백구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서 나오는 각도 있는 공은 타자들에게 부담을 주는 요소다. 그는 스태미너와 제구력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며 완성형 투수로 거듭나고 있다. 특히 경기 후반에도 구속을 유지할 수 있는 체력적인 강점이 돋보인다. 최근에는 체인지업과 커터 구사력을 높이며 더욱 다채로운 투구 패턴을 선보이고 있다. 그의 강점은 단순한 구속뿐만 아니라 마운드에서의 침착함과 위기관리 능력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중요한 순간마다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투구 리듬을 유지하는 점이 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평가된다. 문동주는 한화 이글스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 전체에서도 중요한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KBO 리그에서 경험을 쌓고 발전한다면 향후 엠엘비 진출도 충분히 고려해볼 수 있는 재능을 갖추고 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향후 한국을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국가대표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엠엘비 진출 가능성과 관련하여 문동주는 이미 해외 스카우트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능력과 다양한 변화구 활용 능력은 엠엘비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요소로 평가된다. 만약 미국 진출을 결정한다면 그는 한국 야구 역사상 또 한 명의 성공적인 메이저리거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현재 문동주는 빌드업 과정 속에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그의 성장 곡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한화 이글스의 미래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 전체의 미래를 밝힐 가능성이 있는 선수로 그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